3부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센스가 있네요. 이건 3인칭으로 해주네요. 2인칭으로 하면 더 좋은데. 근데 1인칭 시점이 약간 디테일감 이란 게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3인칭을 좋아합니다. 왠 줄 아세요? 자, 3인칭은 옆에 있는 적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1인칭은 수동으로 확인해야 돼요. 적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약간 인공지능도 말하면은 알아듣잖아요. 근데 이거는 2인칭이 더 디테일해요. 약간 현실감 있잖아요. 현실이랑 만화가 합쳐진 거? 이러면은 더 나아가지고. 아까 3인칭이랑 완전 차이가 있죠. 3인칭은 약간 키가 커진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 있는데 1인칭은 그냥 잘데기가 없네요. 자, 일단 오픈해주고 중간 포착. <laughs> 다른 유튜버님 채널에 가셔도 좋답니다. 자, 다른 유튜버 채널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뭐냐, 이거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취미 활동은 약간 축구는 캄비가 좋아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축구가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캄비가 가자고 해요. 어디를. 그러면은 저도 따라가는 거죠, 그냥. 근데 캄비랑 다 나갔어요. 왜냐, 제가 지금 다리가 굉장히 아파요. 조금만 움직여도 약간 달그락달그락 이란, 저는 이게 있는데 다 저 깨벽 이런 걸로 취급당해서요. 아, 이제 말해주지 몰라요. 그냥 합시다. 당근. 자, 여러분, 이거를 할 때는 긴장을 하면 안 돼요. 아, 해도 되는데 이제 초보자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하면 안 되죠. 이런 번쩍번쩍 거리는 데는 보물이 있는데 설마 이거 말하는 건가? 에이씨, 들어. 짜증나. 이게 보물상자가 저거 1편인가 2편 때 보물상자 있었잖아요. 파란색. 그걸 위치를 알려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3인칭. 3인칭이 그립다. 1인칭 너무 이상해. 수동으로 자꾸 확인해야 돼요. 짜증나. 아, 찌, 이치. 아, 됐어. 아, 왜요? 아! 나온다, 씨. 아, 짜증나. 아, 답답해. 답답하. 답답하. 답답하다고. 아. 저 왜 답답하냐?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왜 답답하냐? 이유가 다 있죠. 왜요? 몰라요. 이 게임은 답답한 점이 1인칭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 충고해드립니다. 1인칭으로 하면은 진짜 죽을 맛이에요. 저 여러분, 이거 하는 분들도 몇 명 계실 거예요. 근데 이거 할 때 초고수 분들은 다 주의점을 알아요. 근데 저거는 개똥폰. 일명 개똥이라고 하죠. 그래서 다 알아요. 이런 거는 일단 웃어주고 다 얻읍시다. 이상으로 3편도 마치겠습니다. 끝! 왜 안 눌러지지?